건조주로에서 출발합니다. 1200m 국산 6등급 서울의 1경주 출발했습니다. 6번 라운더 클라라가 두드러진 출발을 보이면서 단독 선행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1번 다이아 질주가 2위권 따라붙고 바깥쪽에 8번 레전드 샤케리와 9번 온누리 비치 3, 4위로 따라붙습니다. 2번 화수목과 바깥쪽 11번 스마트 그랜드가 그 뒷선을 중하위권을 이끄는 말은 10번 레전드 매치입니다. 안쪽에 7번 크리솔 스위트와 함께 중하위권 이끄는 가운데 이번 경주 2번 화수목 기수 낙마되면서 후속하는 말들까지 기수 낙마가 펼쳐졌습니다. 낙마한 기수들 큰 부상이 없기를 바랍니다. 이번 경주 6번 라운더 클라라가 계속된 선두를 지키고 있습니다. 바깥쪽 8번 레전드 샤케리가 2위로 안쪽에 1번 다이아 질주가 3위로 따라붙으면서 직선주로입니다. 직선주로에서 6번 라운더 클라라가 아직까지 단독 선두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6번 라운더 클라라 단독 선두에 8번 레전드 샤케리가 단독 2위로 2위 자리 지켜내고 있고 바깥쪽 9번 온누리빛과 안쪽에 11번 스마트 그랜드가 3, 4위권입니다. 6번 라운더 클라라는 단독 선두, 이번 경주 초반부터 마지막까지 앞선 채로 단독 선두 그대로 결승선 통과합니다. 6번, 8번, 9번, 6번, 8번, 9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이번 경주 경주 중반, 이번 경주 기수 낙마가 대거 발생했습니다. 6번 라운더 클라라와 8번 레전드 샤케리, 9번 온누리 빛까지 세 마리가 앞선 채로 결승선을 통과했고 이번 경주 가장 먼저 2번 화수목이 기수 낙마하면서 후속하던